전방십자인대 수술 후 무릎의 동요를 줄이기 위해 햄스트링을 집중적으로 운동하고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재활 전문 물리치료사 리해비입니다. 전방십자인대는 비활동적인 사람보다 활동적인 사람, 그리고 격렬한 스포츠를 즐기는 사람한테 손상 빈도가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재활도 적극적으로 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잘못된 방법으로 열심히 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는데요. 전방십자인대 재활을 더 완벽하게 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삼 편으로 나눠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그중 이 편인데요. 경골의 전방 전단력을 줄이기 위해서 햄스트링 운동을 열심히 하시잖아요. 이것 또한 계획 없이 너무 과하게 하면 어떤 악영향을 끼칠 수 있는지 설명드리고 효과적인 재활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편보다 조금 더 깊은 내용이니까 집중해서 봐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전방십자인대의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후방십자인대를 걷어내고 나면 전방십자인대가 보입니다. 대퇴골의 뒤쪽에서 앞쪽으로 주행합니다. 그렇게 주행해서 경골의 앞쪽에 붙는데요. 경골이 앞으로 밀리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런 이유로 전방십자인대 재활에서는 경골이 앞으로 밀리면서 생기는 인대의 장력을 조절하면서 할 필요가 있는데요. 대퇴사두근이 단독 수축하는 열린 사슬 운동보다는 대퇴사두근과 햄스트링이 동시 수축하는 닫힌 사슬 운동을 권장드린다고 일 편에서 설명드렸습니다. 햄스트링이 경골을 뒤쪽으로 잡아당기는 힘을 발생시켜서 전방십자인대에 가해지는 장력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레그 컬 같은 햄스트링이 단독으로 쓰이는 운동을 많이들 하시거든요. 맞아요. 잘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과할 경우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요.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고관절을 신전시키는 대표적인 근육으로 대둔근과 햄스트링이 있는데요. 대둔근은 고관절, 한 개의 관절만 지나가고 햄스트링은 고관절과 무릎 관절, 두 개의 관절을 지나갑니다. 그래서 one joint muscle, two joint muscle이라고 표현합니다. 보통 하나의 관절을 지나가는 근육들은 안정성 측면에 이점이 있고 두 개 이상의 관절을 지나가는 근육들은 움직임 측면에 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재활할 때는 항상 one joint muscle과 two joint muscle의 균형이 아주 중요한데요. 대둔근과 햄스트링의 균형을 생각하지 않고 햄스트링 운동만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럼 근육 불균형으로 인한 기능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몇 가지 문제를 말씀드려 볼게요. 대둔근과 햄스트링은 둘 다 고관절을 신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햄스트링 운동만 너무 열심히 하게 되면 이 햄스트링이 과활성화되면서 대둔근이 잘 사용되지 않을 수 있는데요. 이 불균형이 고착화되면 대둔근의 기능이 떨어지면서 이와 관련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구조적인 문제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무릎 통증이나 허리 통증이 생길 수 있고요. 휜다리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둔근은 대퇴골두의 중심화에 기여하는데요. 고관절이 움직일 때 대퇴골두가 소켓 중심에 위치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대둔근에 비해서 햄스트링이 우세하게 되면 대퇴골두가 소켓 중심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대퇴전방 활주 증후군을 들 수 있는데요. 고관절 앞쪽에서 찝힘이나 통증을 나타내는 것이 특징입니다. 마지막으로 대둔근에 비해서 햄스트링이 과하게 일을 하게 될 경우 이 햄스트링에 부하가 쌓이면서 염증이나 strain, 좌상이 생길 수 있고 심할 경우 파열이 생길 수도 있는데요. 한번 문제가 생기면 회복되는 데까지 오래 걸리기도 하고 고질병처럼 남는 경우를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운동선수들이 햄스트링 한번 올라오고 나면 회복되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린다 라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이처럼 햄스트링이 한번 문제가 생기면 회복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미리미리 균형을 생각하면서 재활을 하셔야 합니다. 재활 초기에는 열린 사슬 운동을 적용하면 좋은데요. 이때는 햄스트링은 생각하지 마시고 엉덩이 근육이 꺼지지 않도록 노력해주세요. 무릎을 구부릴 수 있으면 무릎 재활 일 주차에 있는 운동을 해주시고요. 무릎을 구부리지 못하면 무릎을 편 상태에서 할 수 있는 엉덩이 운동을 해주세요. 부분적으로라도 체중 지지가 가능하고 무릎을 구부리는 데 이상이 없으면 삼 주차에 있는 브릿지 운동을 해주세요. 엉덩이에 집중해서요. 엉덩이에 포커스를 두더라도 햄스트링에 같이 운동 효과가 있습니다. 앞의 동작들을 무리 없이 수행할 수 있으시면 사 주차 운동부터 점진적으로 난이도를 올리시면 되는데요. 여기서부터는 대퇴사두근, 대둔근, 햄스트링이 동시에 사용되는 운동들이 등장합니다. 자세에 따라서 대퇴사두근을 더 많이 쓰느냐, 후면부 근육들을 더 많이 쓰이느냐, 이런 차이는 있겠지만요. 경골의 전방 전단력을 줄이기 위해서 굳이 햄스트링 컬 같은 운동들에 집중하지 않더라도 무릎의 전후 안정성을 확보하면서 재활을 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재활 단계에서는 어느 한 근육에 치우쳐서 운동하기보다는 이렇게 균형 있게 근육의 능력을 올려주세요. 그리고 조금 더 상위 레벨 단계의 재활에서 부족한 부분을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게 제 생각입니다. 실패 없는 무릎 재활은 이런 부분들을 다 고려해서 만든 기초 재활입니다. 재활의 방향성을 잡기 어려우신 분들은 참고해 보세요. 오늘은 전방십자인대 재활을 할 때 경골의 전방 전단력을 줄여주는 데 도움을 주는 햄스트링에 대해서 얘기해 봤는데요. 이 정도까지 생각하고 재활하시는 분들도 이미 대단하신 겁니다. 하지만 햄스트링에 집중하느라 대둔근과의 균형을 놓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재활은 이런 세부적인 부분들까지 균형을 맞추면서 진행하셔야 실패 가능성을 줄일 수 있으니까요. 오늘 내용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아, 삼 편은 이거보다 더 중요한 얘기입니다. 기대해 주세요.